하나님이 그 거룩함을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가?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이에요. 그 내용이 하나씩 끝날 때마다 반복되는 후렴구가 있습니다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혹은 나는 여호와이니라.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를 계속해서 상기시키는 거예요. 그렇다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? 삼 절부터 제시되는 이 거룩함의 목록을 보면 종교적인 의식이나 예배의 규정과는 대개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바는 하나님의 백성이 나타내야 할 이 거룩함이 하나님의 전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절대 거룩할 수 없는 존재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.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복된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거예요. 이것이 바로 예배자의 사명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. 여기서 말씀에 대한 이해가 참 중요해요. 우리가 삶의 기준으로 삼고 평생토록 따라야 하는 그 말씀 로고스는 우리의 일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개념이고, 따라서 단지 입에서 나오는 말만이 결코 아니에요. 그 말씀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이 말씀을 우리나라 개신교 최초의 신약 성경인 예수 선교전서에서는 앞서 이렇게 번역을 했었어요. 처음에 도가 있되 도가 하나님과 함께하니 도는 곧 하나님이라. 한자로 길 도자를 써서 말씀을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, 신앙인으로서 깊이 깨달아야 하는 이치나 경지라는 뜻으로 번역을 했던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모든 것, 그것을 도라고 표현한다면 그 도를 따르는 사람, 즉 도인이 되겠다는 거예요. 우리가 도인이 되어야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. 그것이 바로 전도입니다. 요즘 이 시대에 전도가 힘들다고 말합니다. 왜 힘들겠습니까? 오늘 우리가 다르게 살지 못해서 그래요. 우리가 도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. 말씀에 따라 살지 않으면서 그 말씀을 전하고자 하니까 억지로 하게 되고 힘들고 어렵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 시간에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다시 회복될 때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선교에 귀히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택하셔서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오늘도 거룩함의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시 들으시기 바랍니다. 너희는 거룩하라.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.